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아리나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게스트 한 분을 모시고 시작할 건데요. 자, 오늘의 게스트는 조이킴입니다.
반갑습니다. 조이킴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열으러 가볼까요? 다 같이 Here we go! 빰! 짠! 열어보겠습니다.
따라란.
자, 오늘의 레드박스 아이템은 짜잔! 여러분, 이렇게 아이언맨 8가지 장난감을 가지고 오늘 만들어 볼 건데요. 너무 기대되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조이킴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Let's go!
Go! 짜자자자자자자잔. 자, 그러면은 저희가 하나씩 골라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이킴 뽑아주시죠.
요거부터 하시죠.
네, 짜라란.
자, 개봉을 하겠습니다.
박스를 뜯고
자, 개봉 박수.
이 아이언맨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여러분, 아이언맨 골드 완성!
완성! 그 다음 이 초랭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자, 조금 느낌이 어려워 보이는데.
나도 너무 더워. 여러분, 초록색 아이언맨 완성!
완성!
자, 여러분, 세 번째 회색 아이언맨 우리 만들기 완성!
완성!
우리 파랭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짜라란. 이게 생각보다 <laughs> 이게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잠깐만요. 아, 됐다. 드디어 몸통을 완성했어.
자, 여러분 네 번째 파랭이 아이언맨 완성! 야, 완성이라고.
완성!
완성! 얘는 주황이, 나는 멋있는 칼잡이 블랙홀을 뜯어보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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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나? 응?
더 빨리 만드는지 시작을 하시죠.
그렇죠 뭐. 그건 뭐 난 자신 있습니다. 마지막 닌자 거북이 같은 아이언맨 완성!
완성!
짜잔!
짜잔!
여러분, 저희가 만든 8가지 종류의 다른 아이언맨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주르르르르 한번 보시면 정말 가지각색 특이한 <laughs> 특이한 그런 이제 갖가지의 유니크한 아이템 무기 장착을 한 아이언맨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짜라란.
자, 저희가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요. 자, 오늘 게스트로 출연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오늘 뜻깊었고요. 그리고 재밌었습니다.
즐거우셨나요? 그럼 아리나는 다음 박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
안녕.